배가 고프시죠? 네, 아, 빨리빨리 진행을 하고 네, 식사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회원권 추첨 아직 안 넣으신 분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다 넣었습니까? 대답을 하세요. 다 넣었어요? 아, 넣었어요? 어, 안, 넣, 안 넣으신 분들은 네, 선물을 못 받아갑니다. 네, 제 손에 지금 선물이 이렇게 세 장이 딱 준비가 돼 있어요. 어, 고급스럽게 이렇게 딱 엄마가 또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는데 어, 여러분들께 추첨을 통해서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가 십만 원짜리 상품권입니다. 아시겠죠? 네, 잘 기억하시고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네, 강유나의 네, 돌잔치를 시작하도록 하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장식을 시작하는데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입장할 때 뜨거운 박수와 축복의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자리에서 일어나셔도 돼요. 아시겠죠? 일어나셔가지고 박수 막 치셔도 되고 뭐, 뭐 의자 위에 올라가셔가지고 뭐 춤, 춤을 추, 추셔도 되겠고요. 아시겠죠? 뭐 그렇게 하시면 돼요. 어, 입장식을 바로 시작을 할 텐데 어, 준비 다 되셨나요? 되셨어요? 네, 그럼 입장식을 음악과 함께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강유나 그리고 엄마 아빠. 네? 네, 오빠요? <laughs> 알겠습니다. 바, 다시 한 번 더 입장식을 음악, 음악과 함께 네, 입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강유나 그리고 엄마 아빠 입장해주세요. 다시 한 번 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 번 더 박수와 함성! 너무 작아요. 함성! 이건 야윈가요? 축하의 <laughs> 함성인가요? 네, 어, 이렇게 또 어, 우리 주인공이 어, 유나. 유나야? 유나야? 안녕? 아, 굉장히 귀엽게 생겼어요. 엄마랑 많이 닮았나 보죠, 그죠? 네, 아, 굉장히 귀여운데 어, 이렇게 오신 분들에게 네, 감사의 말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그 진짜 황금 같은 일요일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이 유나 이 귀중한 시간을 유나를 축하 이제 해주기 위해서 오셨는 그 기운을 받아서 유나가 잘 크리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더 박수 부탁드리고요. 아, 혹시 어제, 어제 일찍 잤습니까?
어제요? 좀 어중간하게 잤, 잤.
어중간하게 자고. 우리 유나는 몇 시에 잤어요?
유나는 일찍 잤죠.
일찍 재웠고.
예.
어, 재우고 뭐 했어요, 두 분은?
잤죠.
아, 잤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아, 우리 엄마, 어, 어, 넌 좀 내려와도 될 것 같은데. 어, 어, 싫어? 어, 알았다. 네. 엄마 고생시키는데. 네. 어, 우리 엄마 또 오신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일요일이라서 많이 못 오실 줄 알았는데 너무 황금 같은 이 주말에 어, 저희를 위해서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식사를 저희가 준비를 한 건 아니지만 입에 맞으실지는 모르겠는데 많이 맛있게 드시고 가세요. 오늘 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다시 한번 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평소에 잘해줍니까, 남편이? 뭐 어떻게 잘해줍니까?
마음으로.
마음으로. 아, 그래요. 네, 마음으로 뭐 돈이라든지 이런 게 선물 가끔 해줘요?
네, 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해줬으면 좋겠다. 네. 어, 이렇게 많은 걸 지금 어, 아내분이 바라고 계신데 어, 오늘 어떻게 됩니까?
오늘이요? 오늘은 좀 힘들 것 같고요.
<laughs> 오늘 힘들고. <laughs> 네. 어, 지금 두 분이시죠? 딸하고 아들하고 두 명이죠? 어, 오늘 뭐 셋째는 뭐 가질 의향이 없어요.
없습니다.
두 명만 또 계획을 세우셨고 어, 다시 한 번 더 우리 어, 한 번 더 주인공에게 그리고 엄마 아빠에게 다시 한 번 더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뒤쪽으로 이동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뒤쪽으로 자리 함께 하시고요. 네, 니 좀 내려와도 될 것 같다니. 엄마 힘들다. 어. 네. 우리 몇, 몇 살이에요? 몇 살이에요? 네 살. 아이고, 네 살인데 이런 뭘 잘 먹, 잘 먹는갑다니. <laughs> 네, 아, 이렇게 또, 네, 오늘 유나의 네, 생일을 맞이해서 이렇게 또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엄마 아빠를 대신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럼 지금부터 유나의 생일을 네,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입장식, 입장식을 했고요. 다음은 초에 또 불을 환하게 사랑의 불과 행복의 불을 한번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을 붙일 때는 불을 붙일 때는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목이 쫄리나요? 아, 네, 불을 한번 초에 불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좀 갖다 주세요. 네, 갖다 주세요. 괜찮아요. 네, 니는 이제 니는 절로 가자. 일로 와봐라. 니는 절로 가자. 그래. 어, 엄마, 엄마 힘들다. 어디로 갈래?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이거 싫다는데. <laughs> 어디로 갈까요? 자, 자, 찾아서 가기. 시, 출발! 출발! 어, 찾아서 갑니다. 일단 찾아서 가. 어, 헷갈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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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앞으로 가자.
할아버지 할아버지한테 가.
일로. 아, 이쪽으로 가면 되겠다. 할머니한테. 할머니한테 가세요. 할머니한테.
할아버지한테
네.
가 할아버지한테 들어줄게. 엄마한테 갈라고. 저게 가만 있어봐라. 저 불난단다. 저 지금 가만 있어봐라. 저.
네, 사랑의 불과 행복의 네, 불로 네, 초에 환하게 비추도록 하겠습니다.
불 불난단다. 불나고 나고도 들어가자. 에잉? 아이.
하나, 둘, 셋, 점화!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또 이렇게 환하게 불을 밝혀서 앞으로 더 건강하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신다는 의미로 네, 환하게 초에 불을 밝혔습니다. 어, 헤매고 있나 아직? 일로 오세요. 일로 와. 응. 자, 불을 밝혔으니까 우리 다 같이 어, 생, 생목으로 네, 생일 축하 노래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생일 축하 노래를 모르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다 아시죠? 네, 다 아시죠? 한번 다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사랑하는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정도 목소리가 안 돼요. 네, 더 크게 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laughs> 식사를 못 하셔서 그렇죠? 네, 빨리 하고 네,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렇죠. 더 크게 해야 돼요. 아시겠죠? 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더 크게 한 번 더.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하나, 둘, 셋 하면 꺼주세요. 하나, 둘, 셋. 네, 다시 한 번 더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굉장히 네, 목소리가 좀 작았어요. 더 크게 해가지고 어, 유나 지금 삐졌어요 지금. 네, <laughs> 큰일 났습니다. 어, 이렇게 또 초를 생일 축하를 또 해봤고요. 또 이어서는 어, 돌잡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잡이를 하는데 혹시나 회원권 아직 못 넣었다 하시는 분 안 계시죠? 다 넣으셨죠? 네, 지금부터는 돌잡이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왕초.
앞에 보시면은 돌잡이 물건이 많이 있어요. 혹시 나는 돈을 잡았다, 돈에 넣었다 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없습니까? 아, 없네요. 혹시 나는 붓에 넣었다, 붓을 잡았으면 좋겠다. 아, 한 분 계시고, 네. 나는 활을 잡았으면 좋겠다. 네, 부끄러워서 못 들고 있죠 지금. 네. 마패를 잡았으면 좋겠다.
아, 한 분 계시고, 알겠습니다. 과연 어떤 걸 잡을지. 네, 유나가 어, 짜증났어요 지금. 어, 니도 배고프지? 어, 알았다. 빨리빨리 하자. 네. 네, 다 같이 제가 유나야 그러면 잡아라 외치시면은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유나야! 네, 과연 우리 유나가 어떤 물건을 잡을지. 네, 어, 일단 엄마가 돈을 두들겼어요. 하지만 네, 오, 유나 어떤 걸 잡을지 어, 일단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네, 고르고 있습니다. 오, 일단 돈을 만지작거리기 시작했어요. 오, 이야, 돈을 잡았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엄마가 원하는 대로 네, 돈을 잡았습니다. <laughs> 다시 한 번 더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그럼 이쯤에서 바로 또 상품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돈을 잡았기 때문에 돈에서 한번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엽전! 어, 딱 두 분 계시네요. 어, 오십 대 오십입니다. 딱 두 분이네요. 우리 엄마가 할 수 있어요. 어, 대단합니다. <laughs> 엄마가 뽑아주세요. 둘 중에 하나. 어, 난 뒷번호가 팔 번이다. 어, 한 분 계시고. 난 뒷번호가 일 번이다. 어, 뒷번호 팔 번하고 그 다음 뒷번호 일 번.
아무도 안 였나?
일 번 없어요. 어, 일 번 있어. 일 번 있어. 어, 머리 안 되나? 큰일 났다.
아니 어디 가노?
큰일 났다.
니 또 바로 가나?
네, 어, 뽑았습니다. 몇 번이죠?
사십팔 번.
사십팔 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사십팔 번. 사십. <laughs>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확인하셨고, 네, 아, 이쪽, 어, 오세요, 나오세요. 네, 아, 선물 드리기 전에, 어, 간단하게, 네, 우리 엄마 아빠도 앞쪽으로 좀 부탁을 드릴게요. 앞쪽으로 좀 나오시고, 네, 나오시고, 관계가 어떻게 됩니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어디서 온 누굽니다. 이렇게. 음, 어디서 온 누굽니다. 이렇게.
예, 경산에서 온 건우 외할머니의 동생입니다. <laughs>
아, 외할머니의 동생. 어, 굉장히 복잡하네요. 네, 그죠? 네, 어, 이렇게 당첨이 되셨어요. 네, 어, 이렇게 유나에게, 네, 유나에게 덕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유나야 건강하고 예쁘게 커가지고 나중에 미스코리아 나가자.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어우, 시가 십만 원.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박수 부탁드릴게요. 어, 이어서 추첨을 계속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빠 어떤 거 뽑을까요?
어,
한번 골라보세요. 뒤쪽에 가서.
건우야, 이리 왔나? 이리 왔나?
네.
안 와? 이리 와. 엄마 뒤다.
붓으로. 아, 붓으로. 굉장히 많습니다. 세 분 계십니다. 네. <laughs> 세 분 계시고. 어, 과연 어느 분이 어, 이번에 뒷번호를 가르쳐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아빠께서 네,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오, 십 번대 손 들어보세요. 십 번대. <laughs> 십 번대 손 들어보세요.
보지, 보지.
십 번대. 네, 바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몇 번이죠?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이야, 될 것 같았어, 아까부터. 네, 웃음이 가득한 게, 네, 왠지 될 것 같았어요. 네. <laughs> 네, 아, 관계가 어떻게 되죠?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건우 숙모됩니다.
아, 숙모되고, 결혼하셨고요.
유나 숙모. 예, 예.
결혼하셨고, 결혼 몇 년 차입니까?
결혼 십사 년.
오, 십사 년 차면은 현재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묻지 말고. 애가 셋이야.
아, 애가, 애가 세 명이에요? 애들 왔어요?
네.
아, 그래요? 어, 굉장히 동안이시네요. 우와, 깜짝 놀랐습니다. 어, 동안은, 동안은 특별한 그 관리법이라든지 있습니까?
아, 신랑이 잘해줘서. <laughs>
신랑이 잘해줘서. 아, 이 신랑 어디 있죠? 손 들어보세요. 이야, 신랑도 굉장히 미남이시고, 네, 동안이시네요. 어, 현재 직업은 어떤 걸 갖고 계시죠?
어, 사업가. <laughs>
사업가고. 아니요, 그쪽요, 본인요.
어?
본인.
본인? 묻지 맙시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묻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우리 덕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유나에게.
유나야, 이쁘게 잘 크고 건강하게 아프지 말자. 알겠지? <laughs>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아프지 말자. 건강이 최고입니다. 그죠? 네. 아, 네. 아니요. 네, 받으시고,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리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어, 이렇게 추첨을 통해서 네, 선물을 드려봤고요. 지금부터는, 어, 가장 나이가 많으시다 <laughs> 하시는 분에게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나는 여기서 가장 최고령자다. <laughs> 네, 최고령자다. 아, 네, 죄송합니다. 네, <laughs> 앞에 계시는군요. 어, 앞으로 잠깐만 모실까요? 아, 머리만 있어요? 어, 올해 연세가 오십, 오십이시고요. 그죠? 네. <laughs> 그러면은 네, 선물을 다른 분에게 제가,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나는 가장 멀리서 왔다 하시는 분. 네. 뭐 미국 괜찮아요. 네, 아프리카 괜찮습니다. 네. 가장 멀리서 왔다. 손 들고.
손 들고, 손 들고, 손 들고. 손 들고. 없습니까? 네네, 어디? 부산. 어, 몇 시간 걸렸어요, 여기까지 오는데? <laughs> 혹시 걸어오신 건 아니시죠, 그죠? 뭐 케이티엑스 타고 오셨겠죠, 당연히. 뭐 한 시간이면은 충분히 도착하고. 나는 부산보다 한 시간 거리보다 더 멀다. 한 시간 거리보다 더 멀다. 다 대구 분이세요? 다 대구 분이세요? 어, 축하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한 시간 거리인데, 어, 당첨이 한 번에 되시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아, 네, 선물을 받기 전에 네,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소개, 소개. 네.
예, 부산에서 온 그 건우하고 유나 외삼촌입니다.
네. 네, 단가요? 아, 외삼촌. 외삼촌이고, 어, 아까 아들인가요? 여기?
예, 아들입니다.
어우, 굉장히 잘생겼네요. 그죠? 결혼하신 지는 얼마 됐어요?
지금 팔 년 됐습니다.
아, 팔 년 차시고, 현재 뭐 일하시는 건 어떤 직장이?
지금 은행에 다니고 있습니다.
어, 은행에 근무하시고, 어떤 은행요?
부산은행에 다니고 있습니다.
어, 부산이라서 부산은행. 이야, 여긴 되게 은행이 많은데, 그죠? <laughs> 네, 우리 유나에게 네, 덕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건강하게 잘 크고 엄마 닮아서 키도 크고 예쁘게 컸으면 좋겠다. 성격도 좋고. 사랑해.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 어우, 엄마가 딱 보면은 정말 예전에 미스코리아 뭐 이렇게 나가서 뭐 화보에 나오는 사진 있죠. 그런 필을 좀 닮은 것 같아요. 그죠? 맞죠? 어, 네, 대답 안 하시는 분은 인정을 못 하신다는 거죠. <laughs> 그죠? 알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받으시고 자리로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어, 지금부터는 우리 유나를 우리 할머니께 잠깐만, 네, 안아주도록 할게요. 할머니께 안아주시고, 네, 서로 마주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엄마하고 아빠하고. 네, 서로 마주 보시고 눈빛 교환 오 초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부끄럽죠? 오랜만에. 결혼 몇 년 차죠 지금?
사 년 차.
사 년 차. 아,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됩니까? 솔직하게 올해 나이, 올해 나이 서른다섯.
서른다섯이요.
어, 굉장히 동안이시네요. 그죠? 우리 아빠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서른일곱입니다.
서른일곱이고, 어우, 굉장히 노안이시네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서로 마주 보시고 손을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손을 꼭 잡고, 네, 잡고 눈빛 교환, 눈빛을 교환해 주시고, 어, 그렇습니다. 일 년 동안 또 이렇게 또 우리 아빠하고 엄마가 우리 유나를 위해서 굉장히 고생을 하면서 일 년 동안 키워왔어요. 키워와서 또 이런 자리를 만들기까지 굉장히 고생이 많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특히나 우리 아빠는 또 밖에서 뭐 고생을 많이 하셨겠죠, 물론. 많이 하시고 하는데, 특히나 집안일을 하면서 애를 키운다는 거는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네, 스트레스도 정말 많이 받고 그리고 굉장히 우울증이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있다고 하네요. 뭐 연구 결-, 결과로 가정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이 밖에서 일하는 것보다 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어, 일 년 동안 이렇게 유나를 위해서 이런 자리까지 마련해준 우리 엄마 아빠에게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박수 드리고 어, 그런 말이 있습니다. 여자는 네, 남자의 사랑을 먹고 살고 남자는 자존심으로 먹고 산다고 합니다. 절대 남자는 아무 데서나 무릎을 꿇지 않아요. 하지만 오늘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서라면 무릎을 꿇을 수 있는 그런 남편이 될 수 있을까요?
네.
네, 그럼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아,
네, 무릎을 꿇으세요. 무릎을 꿇고 딱 바라보세요. 또 마주보고. 얼마나 고생이 많았습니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하늘에서 마이크가 내려옵니다.
아, 예, 아, 예, 그, 그 처음에 이제 결혼할 때 뭐 잘해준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결혼을 했지만 그 막상 이제 그게 마- 마음대로 잘 그게 잘 안 됐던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말은 뭐 잘해줄게 뭐 이렇게 많이 도와줄게 그렇게 말을 했지만 그렇게 이게 잘 안 됐던 게 이게 항상 미안하면서도 이게 잘 안 됐던 게 이제 다시 한번 반성을 하고 네, 앞으로 어, 건우 유나 <laughs> 어, 잘 키워갔으면 하고 사랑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 네, 우리 엄마도 손잡고 아직 손 떼지 마세요. 손잡고 우리 엄마도 우리 남편에게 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지금도 충분히 잘해주고 있어서 항상 고맙게 생각하거든요. 음, 앞으로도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나도 잘 못해줘서 미안하고 더 잘할게요.
네, 한번 꼭 안아주세요. 꼭 안아주세요. 네, 안아주시고, 네, 볼에 뽀뽀. 아니, 볼에 말고 입술에 뽀뽀. 스톱, 스톱. 가만히 있어. 오 초간, 오 초간, 오 초간. 붙이세요. 빨리. 사진 잘 나와야 돼요. 아, 네, 다시 한 번 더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굉장히 보기가 좋아요. 네, 그죠? 네, 아, 축하드립니다. 어, 이렇게 또 앞으로도 우리 유나를 위해서 또 가정을 위해서 앞으로 더 행복하고 네, 즐거운 날들만 네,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시간이 조금 뭐 지체돼서 많이 배도 고프시고 할 텐데 우리 친하, 친할아버지 그리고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혹시 계시면은 앞으로 잠깐만 모실게요. 네. 네, 앞으로 잠시만 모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오실 때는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아, 이렇게 딱 마주 보시고, 이렇게 서로 마주 보시고, 네. 아, 이렇게 이렇게 할아버지하고 이렇게, 네. 딱 마주 보시고, 딱 서시고 한번 어, 이렇게 또 만나는 것도 쉽지, 쉽지 않잖아요, 그죠? 네, 한번 만나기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 이런 자리를 통해서 또 이렇게 만나셨으니까 인사 한번 할게요. 네, 악수 한번 하세요. 악수 한번 하시고 한번 꼭 안아주세요. 꼭 안아주세요. 네, 볼에 뽀뽀도 한번 해주시고, 볼에 뽀뽀. <laughs> 어, 이렇게 나오셨으니까 우리 유나에게 덕담 한 말씀씩, 한 말씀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나야, 예쁘고 건강하게 자라줘. <laughs>
네, 박수가 나와야 돼요. 네. 네, 외할머니. 우리 외할머니. 네, 앞으로 오셔가지고 외할머니. 네, 덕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다른 할 말은 또 뭐 그렇고 우리 유나하고 우리 건우하고 건강하게 잘 커줘서, 잘 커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친할매 친할아버지가 너무 사랑해줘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할아버지. 네, 덕담 한 말씀.
좀 우리 건우하고 우리 유나하고 좀 권서방하고 우리 <laughs> 유나 엄마하고 같이 좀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덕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사회자가 워낙 잘해가지고 참 긴 시간에 배고프겠습니다만 조금만 <laughs> 참아주십시오. 예, 오늘 유나 첫 돌을 맞아가지고 이렇게 친할아버지, 우리 사돈님네 가족들, 우리 친척 인구 그리고 공장 식구들까지 이렇게 참여해 주셔가지고 축하해 주시는 자리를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저 손녀 유나는 뭐 아빠 엄마가 잘하니까 건강하게 이쁘게 잘 자랄 걸로 보고 축하해. 뽀뽀.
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어, 사진 촬영 한번 해야죠. 네, 딱 옆에 딱 쓰셔가지고, 네, 옆에 딱 쓰셔가지고. 아, 아 찍었어요? 다 했습니까? 어디 누구랑요? 아, 큰엄마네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큰엄마네 어디 계시죠? 네, 큰엄마네 빨리 나오세요. 시간이 없어요, 지금. 지금 식사를 빨리 하셔야 돼요, 이제. 네, 사진 한번 찍고, 네, 식사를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금 이따 할까요? 식사하시고
아니 지금 찍어버리고 끝나면
끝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끝나고. 네, 알겠습니다. 지금 많이 배가 고프실 텐데, 네, 바로 끝나고, 네, 사진 촬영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으로 우리 유나 잘 크도록, 네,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유나야 그러면 다 같이 하트 모양 딱 그리면서 사랑해 이렇게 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유나야!
야, 네, 언제나 건강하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돌아가실 때 답례품 준비돼 있죠? 네, 답례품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정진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제 식사하러 가시면 돼요.